자, 4개의 실수 a, b, x, y 돼서 이와 같은 관계식을 주어지고 얘를 좀 구해보라고 한 거죠. 자, 이게 좀 쉽진 않은 것 같은데요. 자, 요거를 여기에다가 ax의 제곱, by의 제곱에다가 내가 xy를 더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꼴이 나오죠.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ax의 세제곱 플러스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하면 ax의 제곱 y, 얘랑 하면은 bxy의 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하면은 by의 세제곱. 그래서 ax의 세제곱하고 by의 세제곱이 나올 거고, 요 식을 정리하면 xy를 빼내면 xy, ax, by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값이 여기서 여기까지 값이 얼마였냐면 요거 10이었죠. 10 더하기 xy, 그 다음 요 값이 얼마였어요? 4라는 값이 가졌죠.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가 됐으면 또 요 값은 얼마였어요? 요 값은 6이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좌변은 6 곱하기 x 더하기 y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자, 그렇게 여기까지 정리를 해놓고 그 다음 문제 보시면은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뭐를 더 해볼 거냐면 여기에다가 지금 여기에다가 xy를 또 곱해볼 거야. 지금 ax의 세제곱 플러스 by의 세제곱에다가 x하고 y를 또 곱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ax의 4제곱 이렇게 전개하면은 ax 세제곱 y, 다시 이렇게 전개하면은 b x y의 세제곱 이렇게 하면 플러스 by의 4제곱. 그래서 ax의 4제곱하고 by의 4제곱 정리하시고요. 요거 정리해보면 x의 제곱, x의 제곱, 아니 xy를 빼야겠네. 그치? xy를 빼면 ax의 제곱, by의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좌변을 또 정리해 보시면 여기가 얘가 지금 얼마였냐면 10이라는 값을 가졌으니까 여기가 10 x 더하기 y라고 쓸 거고, 이 값이 얼마였냐면 18이었어요. 그래서 18 더하기 xy, 그리고 요 값이 얼마였냐면 얘가 얼마였어? 6이었다고요. 그래서 6xy 곱하기 6. 네. 그래서 요 값이 지금 여기까지 정리가 돼서 우리가 여기까지 정리가 됐으니까 요 관계하고 요 관계를 가져서 xy하고 x 더하기 y하고 이걸 찾을 수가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x 더하기 y를 뭐 a라고 치환하고 xy를 b라고 치환하면 여긴 6a가 되겠죠. 6a. 여기 요식부터 정리할 거예요. 6a는 10 플러스 4b 이렇게 정리하고 요거는 여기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b가 되니까 10a는 18 더하기 6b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그래서 얘랑 정리해서 ab 값을 찾으면 되겠죠. 모든 항을 2로 나누면 3a는 5 플러스 2로 나누면 2b, 2로 나누면 5a는 2로 나누면 9, 2로 나누면 여기 2로 나누면 3b. 네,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자, 그래서 AB 값을 먼저 찾으려고 할 겁니다. AB 값을 여기에서 AB 값을 찾기 위해서 위식에다가 얼마를 곱하고 3을 곱하고 아래식에다 2를 곱해서 정리해 볼게요. 3 곱하면 9a, 15, 6b, 10a, 그 다음에 18, 6b. 그래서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래서 a라는 값은 3이 된다. 자, a가 3이니까 여기도 3 집어넣으면 9 플러스 9는 5 플러스 2b, 4. 이 b는 2가 되네요. B 값은 2가 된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a가 누구였냐면 x 더하기 y가 3이고 xy가 2가 된다. 자, 여기까지 찾았습니다. 그리고 요 값을 찾아라 라고 얘기하는 건 어떻게 찾을 수 있어? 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보면 이 값이 나오기 위해서는 ax의 4제곱 플러스 by의 제곱, 4제곱에다가 x하고 y를 곱하면 되겠죠. 정리해 보시면 이렇게 하면은 ax의 5제곱 플러스 이렇게 정리하면 ax의 4제곱 y, 얘랑 얘랑 하면 bxy의 4제곱, 그 다음에 by의 5제곱, 여기가 ax의 5제곱 by의 5제곱 플러스 xy를 빼내면 ax의 세제곱 by의 세제곱, 여기까지 정리가 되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값은 얼마였냐면 요 값이 여기서 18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18로 쓸 거고요. X 더하기 y가 얼마였죠? X 더하기 y가 3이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는 18 곱하기 3이라고 쓸 거고, 여기가 ax의 5제곱 by의 5제곱 이라고 쓰고, xy가 지금 2였고요. 이 값이 얼마였냐면 이 값이 여기 10이었네요. 지금 그치? 10.
네, 됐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쪽으로 이항되면 되는 거죠. 18과 3을 하면 3, 8에 24, 3, 2, 54. 54에서 20을 빼네요. 그러면 ax의 5제곱, by의 5제곱.